호비 앨범 이제 처음 솔로 나와가지고 너무 떨려. 어떡해, 호석이 앨범이래. 아, 근데 진짜 납작하다. 앨범 세 개 샀는데. 어머나. 참. 난 박스인 줄 알았는데. 어? 이게 그거 특전인가? 특전인 것 같다. 앨범 하나당 하나가 아닌가? 엥? 아, 엘홀더. 우와! 헐! 아니 근데 이거 앨범 하나당 하나 주는 거 아닌가? 두 개밖에 없지? 응? 아니, 응? 뭐야? 아, 중복인 것 같아. 어, 아니다. 오! 대박! 이게 위버스샵 특전인가? 그랬던 것 같고, 얘네가 얼리버드. 얼리버드 특전. 헐, 진짜 예뻐! 이 흰옷 입은 컴포 진짜 좋아했는데. 아, 대박. 이게 앨범? 아, 이거 앨범 어떻게 듣는 거야? 이거 거의 뭐 책갈피 같은데? 아, 우와. 아! 아이고, 아이고. 아, 이게 이 뒤가 디지털 코드랑? 아, 너무 예뻐! 어떡해. 아, 이 옷이랑 이 옷 둘 다 너무 좋아했는데. 아, 미쳤다. 이거랑 뒤에는 디지털 코드랑 그 큐알 이렇게 있고. 아, 진짜 너도 내 삶의 이유다. 아, 진짜 너무 사랑해. 포카 두 종류였던 것 같은데 배송비 아끼려고 세 장 샀어. 왜냐면 세 장 사야 무료 배송이었어가지고. 아, 진짜 예뻐 죽겠어. 어, 중복이다. 어, 이제 한 장 남은 건 추방 아니어야 되는데. 제발, 제발 중복만은, 중복은 피해줘야 하지 않을까. 솔직히 세 장인데? 아, 제발, 제발. 우와, 미쳤다. 다 중복이야. 어, 나도 왜 이러는 거야? 아, 잠만. 아니, 그리고 이거 두, 세 개 봐야 되는 거 아닌가? 아, 잠시만. 봉투 안에 하나 더 있었어. 아, 아이고, 좀 이거 스샵한테 화낼 뻔. 이건 뭘까?
어! 이 버전이다. 얼빠가 아닌 거. 음! 너무 좋아. 아니 요거는 잘 보내줘놓고 왜 잠깐 나 중복으로, 중복으로 보내준 거야. 아니 진짜 나 황당해 미치겠네. 저 포카가 예쁘긴 한데 어떻게 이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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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똑같이 보내줄 수가 있지? 그 원래 들어가는 거 말고 랜덤인걸? 음, 진짜 황당해. 이거 L 홀더인가? 신기하네. 그냥 포카 넣어 다니라는 건가? 근데 이거 되게 두껍다. 살짝 그 카드, 카드 재질. 한 피브이씨 카드랑 이러면 그냥 투명 포카인 줄 알았는데 재질도 완전 단단한 재질. 아무튼 너무 귀엽고 정호석 최고! 진짜. 하, 진짜 사랑해.
아, 이거 스티커 뜯을까? 빨리 다 나가야 돼, 다 나가야 돼.
어, 어 잠깐만.
아, 제발. 대박! 대박!
오.
대박! 아, 미쳤다.
다음, 다음 거, 다음 거.
잠깐만. 개 귀여워, 미친 거 아니야?
오. 다음 것도, 다음 것도.
어, 펌프! 야, 잘, 야, 대박이야!
오.
어떻게 나 이거 포토카드 한 번에 뽑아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아. 이거 어떻게 뜯어? 대박. 미친 거 아니야?